네, 오늘은 7월 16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찬송가 242장 황무지가 장미꽃같이 우리가 힘있게 찬송 부르고 아침 묵상 시작합니다. 황무지가 장미꽃같이 피는 것을 볼 때에 구속함을 노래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밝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그의 영광 볼 때에 모든 괴로움 잊어버리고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마른 땅에 샘물 터지고 사막에 물 흐를 때 기쁨으로 찬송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밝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악한 짐승 없으니 두려울 것 없겠네. 평안함과 즐거움으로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죄인 전혀 없으니 거룩한 자뿐이라. 주님 주신 면류관 쓰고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기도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 되시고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되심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고백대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길을 예비하시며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언제나 승리의 길로 인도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가는 길이 평화의 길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걷는 땅이 복된 땅이 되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가는 길이 비록 어두운 길일지라도 주님과 동행함으로 우리가 걷는 길이 빛의 길이 되게 하시고 평화의 길이 되게 하시고 담대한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역대상 17장 말씀 우리 함께 봉독 읽겠습니다.
제17장.
다윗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 다윗은 자기의 왕궁에 살 때에 예언자 나단에게 말하였다.
나는 백향목 왕궁에 살고 있는데 주님의 언약궤는 아직도 휘장 밑에 있습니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였다. 하나님께서 임금님과 함께 계시니 무슨 일이든지 계획하신 대로 하십시오.
그러나 바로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나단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내 종 다윗에게 가서 전하여라. 나 주가 말한다. 내가 살 집을 네가 지어서는 안 된다. 내가 이스라엘을 이끌어낸 날로부터 오늘까지 나는 어떤 집에서도 살지 아니하고 이 장막에서 저 장막으로, 이 성막에서 저 성막으로 옮겨다니며 지냈다. 내가 온 이스라엘과 함께 옮겨다닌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을 돌보라고 명한 이스라엘의 어떤 사사에게 나에게 백향목집을 지어주지 않은 것을 두고 말한 적이 있느냐? 그러므로 이제 너는 내 종 다윗에게 전하여라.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양떼를 따라다니던 너를 목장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통치자로 삼은 것은 바로 나다. 나는 네가 어디로 가든지 언제나 너와 함께 있어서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물리쳐 주었다. 나는 이제 네 이름을 이 세상에서 위대한 사람들의 이름과 같이 빛나게 해주겠다. 내가 이제 한 곳을 정하여 거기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심어 그들이 자기의 땅에서 자리 잡고 살면서 다시는 옮겨다닐 필요가 없도록 하고 이전과 같이 악한 사람들에게 억압을 받는 일도 없도록 하겠다. 이전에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사사들을 세워준 때와는 달리 내가 네 모든 적을 굴복시키겠다. 그뿐만 아니라 나 주가 네 집안을 한 왕조로 세우겠다는 것을 이제 네게 선언한다. 네 생애가 다하여서 네가 너의 조상에게로 돌아가게 되면 내가 네 몸에서 나올 네 아들 가운데서 하나를 후계자로 세워 그 나라를 튼튼하게 하겠다. 바로 그가 내게 집을 지어줄 것이며 나는 그의 왕위를 영원토록 튼튼하게 해주겠다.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될 것이다. 내가 내 선임자에게서는 내 총애를 거두었지만 그에게서는 내 총애를 거두지 아니하겠다. 오히려 내가 그를 내 집과 내 나라 위에 영원히 세워서 그의 왕위가 영원히 튼튼하게 서게 하겠다.
나단이 이 모든 말씀과 계시를 받은 그대로 다윗에게 말하였다. 다윗의 감사기도. 다윗 왕이 성막으로 들어가서 주님 앞에 꿇어앉아 이렇게 기도하였다.
주 하나님, 내가 누구이며 내 집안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나를 이러한 자리에까지 오르게 해주셨습니까? 하나님, 그런데도 주님께서는 이것도 오히려 부족하게 여기시고 주님의 종의 집안에 있을 먼 장래의 일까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 하나님, 주님께서는 나를 존귀하게 만드셨습니다. 주님께서 주님의 종을 아시고 주님의 종을 영화롭게 해주셨는데 이 다윗이 주님께 무슨 말씀을 더 드릴 필요가 있겠습니까? 주님, 주님께서는 주님의 종을 살피시어 주님께서 세우신 뜻과 목적대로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이처럼 크나큰 일을 하시고 이 모든 일을 알려주셨습니다.
주님, 우리의 귀로 다 들어보았습니다만 주님과 같은 분이 또 계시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고 주님밖에 또 다른 하나님이 있다는 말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어떤 민족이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겠습니까? 하나님이 직접 찾아가셔서 이스라엘을 구하여 내시고 주님의 백성으로 삼아서 주님의 명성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들을 이집트에서 구하여 내시려고 크고 놀라운 일을 하셨고 주님의 백성이 보는 앞에서 문민족을 쫓아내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영원히 주님의 백성으로 삼으셨고 주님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주님의 종과 이 종의 집안에 약속하여 주신 말씀이 영원토록 이루어지게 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해 주십시오. 그리하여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만군의 주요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다 하고 외치며 주님의 이름을 굳게 세우고 영원토록 높이게 하시고 주님의 종 다윗의 집안도 주님 앞에서 튼튼히 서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나의 하나님, 주님께서 주님의 종에게 이 종의 집안을 한 왕조가 되게 하시겠다고 계시하셨기 때문에 주님의 종이 감히 주님께 이러한 간구를 드릴 용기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님께서는 참으로 하나님이십니다. 주님께서는 주님의 종에게 이와 같이 놀라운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주님의 종의 집안에 기꺼이 복을 내리셔서 나의 자손이 주님 앞에서 영원토록 대를 잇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주님께서 복을 주셨으니 그 복을 영원히 누리게 해주십시오.
네, 어저께 우리는 다윗이 법궤를 이제 드디어 예루살렘 성 안으로 가지고 들어와서 기브온 산당에 안치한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 후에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자 다윗은 자기는 왕궁에 거하고 하나님의 법궤는 천막 속에, 장막, 성막이라고 하지만 천막으로 만들어진 그 속에 있는 것이 마음이 영 안타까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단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법궤를 이제 성전을 지어서 그 성전에 안치해드리고 싶다라는 소원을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 성전을 짓는 것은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하겠지만 하나님께서 다윗과 다윗의 왕조를 크게 축복하시겠다고 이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해주는 말씀, 그리고 그 메시지를 들은 다윗이 너무나 감격하고 감사해서 하나님께 감사 찬양 드리고 기도하며 그 하나님의 언약대로 자기의 후손들에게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는 내용의 기도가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와 같은 축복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또 이 땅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도 함께 내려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내용을 보면 1절과 2절에서 다윗은 나단에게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법궤를 이제 아름다운 성전을 지어서 모시고 싶다는 말씀을 나눕니다. 그것을 나단 선지자도 기쁘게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왕과 함께 하시니 왕의 마음속에 있는 것을 이루십시오 하고 기쁘게 동의를 해줍니다. 그런데 그 밤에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에게 임하셔서 그건 안 된다 하면서 이제 그 성전을 짓는 것은 다윗의 아들들을 통해서 이루어 줄 것이고 대신에 다윗과 다윗의 가문을 크게 축복하시고 그의 왕권을 영원히 해주시겠다고 이제 축복을 하십니다. 그러자 나단 선지자가 그 이튿날 바로 이제 전했겠지요. 다윗에게 가서 이 말씀을 받은 그대로 전합니다. 가감 없이 전합니다. 이것이 선지자들의, 바로 위대한 선지자들의 이야기입니다. 위대한 선지자들은 언제든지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절대로 가감하지 아니하고 그대로 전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단 선지자의 전개를 받은 다윗은 너무나 감격해서 하나님께 감사 찬양을 올려드리는 동시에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본문의 묵상을 통해서 몇 가지 교훈을 찾아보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훌륭한 멘토를 옆에 두고 있는 사람은 참 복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읽는 중에 우리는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중요한 성전 건축과 다윗 가문에 대한 축복을 다윗에게 직접 말씀하지 않으시고 나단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전하셨을까라는 의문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이전까지 전장에 나갈 때나 중요한 일이 있을 때나 다윗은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물었고 하나님은 다윗에게 직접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왜 이 시점에 와서 하나님은 다윗에게 직접 말씀하시지 아니하시고 이제부터는 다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말씀을 하시는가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할 것이 있는데요. 절대 권력은 절대 부패한다는 말이 있지요. 이건 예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절대 왕정시대에서는 모든 권력이 왕에게 집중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다윗과 같이 훌륭한 인격과 인품, 신앙, 또 뛰어난 리더십을 겸비한 왕들에게 있어서는 더욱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중요한 결정을 내리든지 이런 일들이 반복될 때 왕 한 사람의 독단적인 판단에 의해서 모든 일들이 처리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왕의 말은 곧 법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아무리 뛰어난 왕이라 할지라도 인간은 인간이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반복되다 보면 왕도 실수해서 판단착오를 내릴 수가 있게 되고, 그러다가 보면 나라는 오래가지 못하고 패망의 길로 접어들게 되는 거지요. 하지만 아무리 절대 왕정 체제라 할지라도 왕과 신하들 간에 격이 없는 대화의 채널이 열린 그런 왕국들은 이렇게 모든 대화의 채널이 닫힌 왕국보다 훨씬 더 창의적이고 건전한, 그리고 그 역사가 오래가는 나라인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이런 차원에서 볼 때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세워서 다윗의 영적 멘토가 되도록 해 주신 것은 다윗 자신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를 위해서도 얼마나 복된 일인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절대 권력자 앞에서 누군가 그의 결정이 잘못되었을 때 왕이시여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라고 반대 의견을 제시할 수 있는 나라와 공동체는 진실로 복되고 건강한 공동체가 될 수 있는 거지요. 이것을 우리의 몸에 비유한다면 너무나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속에는 많은 기관들이 있습니다. 호흡기관, 소화기관, 내분비기관, 신경기관, 피부기관, 각종 기관들이 있는데 건강한 사람일수록 모든 기관들이 막힘이 없이 잘 통합니다. 그러나 건강했던 사람들도 순환계에 문제가 발생하고 여기저기서 막히기 시작하면 이제 병들이 발생하고 우리가 몸이 병들게 되는 거지요. 다윗과 같은 현명하고 신앙 좋은 위대한 리더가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 곁에 이제 다윗의 왕국이 정치적으로나 신앙적으로나 영적으로나 안정된 이런 단계에 올라서면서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붙여준 이유는 이렇게 절대 권력 앞에 부패하는 것을 방지하는 견제 세력을 주셨고, 또 다윗으로 하여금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렇게 경청하며 나라를 통치하라는 하나님의 축복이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또 나단처럼 대개 다윗이 잘못을 했을 때 과감하게 아주 강직하게 나서서 나중에 이제 다윗의 타락을 책망을 한 이런 선지자가 곁에 있었던 것은 참으로 이스라엘을 위한 큰 축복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감사한 것은 처음에 이제 이렇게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 또 성전 건축에 대한 계획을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직접 말씀하지 않으시고 나단을 통해서 말씀을 하셨을 때 다윗이 이것을 100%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거기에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놀라운 교훈이 들어 있습니다. 대부분 절대 왕권을 가진 사람들, 절대적인 지도력을 가진 사람들이 자신의 계획을 누구에게 얘기를 했을 때 듣기를 원하는 것은 no가 아니라 yes고 그것을 긍정하고 다른 사람들로 따라오기를 원하는 거지 no하는 경우를 듣기를 원치를 않습니다. 다윗이 성전 건축에 대해서 너무나 좋은 건축 계획이고 또 누가 봐도 하나님께서도 이 계획에 대해서 싫어하지 않으실 것이다 라는 마음속에 확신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단에게 이 이야기를 했고 나단이 이것을 처음에 동의했을 때 다윗도 너무나 기뻐했을 겁니다. 근데 하루가 지나지 않아서 나단이 와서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했을 때 만약에 다윗이 사울처럼 열등의식을 가진 사람이라면 혹시 전날 저녁에 나단이 어떤 반역을 도모하려고 해서 다른 사람들과 어떤 이런 상의를 해서 자기에게 반역을 도모했지 않나 하고 의심을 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역사는 완전히 달라지고 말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나단이 전한 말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100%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오히려 감사해서 감격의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내가 누구이며 내 집안이 무엇이기에 나를 이러한 자리에 오르게 하셨습니까? 라고 하면서 자신을 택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찬양하고 하나님의 언약이 말씀대로 성취되기를 기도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겸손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우선하기 때문에 비록 자기의 뜻이 꺾이는 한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이제 창조적인 일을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지도자의 위치에 선 사람들이 무슨 일을 할 때 반대 의견을 이렇게 듣는다든가 또 다른 의견을 들을 때 열등의식을 가지고 부정적인 감정에 휩싸여서 그거를 남의 말에 마음과 귀를 닫는다 그러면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게 될 것입니다. 때문에 지도자는 언제나 건전한 자존감을 가지고 사람들의 마음에, 사람들의 말에 경청할 줄 아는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처럼 하나님이 축복의 말씀을 주실 때 어린아이처럼 순수한 믿음을 가지고 아멘 하고 그 말씀을 자신을 위한 축복의 말씀으로 붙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나단을 통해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언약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언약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고 기도합니다. 기도가 깊어지면서 다윗은 더 가까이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의 기도 속에도 우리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는데요. 그 전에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The God of Israel 이라고 고백했던 하나님을 이제는 My God 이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제 멀리 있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나의 모든 것을 주장하시는 나의 인격적으로 나를 받아들이는 그런 하나님으로 우리가 고백되어지는 거지요. 17절 하반절과 18절을 보시길 바랍니다. 주 하나님, 주님께서는 나를 존귀하게 만드셨습니다. 주님께서 주님의 종을 아시고 주님의 종을 영화롭게 해주셨는데 이 다윗이 주님께 무슨 말씀을 더 드릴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자기의 계획을 받아들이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만 다윗은 그것을 온전히 어떤 오해도 하지 않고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하나님께서 내가 무엇이간데, 나의 가정이 무엇이간데 나를 이렇게까지 축복하십니까? 라고 받아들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21절과 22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이 세상에서 어떤 민족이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겠습니까? 하나님이 직접 찾아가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내시고 주님의 백성으로 삼아서 주님의 명성을 드러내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영원히 주님의 백성으로 삼으셨고 주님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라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100% 그것을 자신과 자신의 가문을 위한 축복의 말씀으로 받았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매주일마다 매일마다 얼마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을 듣습니까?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 놀라운 축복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그것을 이렇게 감격적으로 다윗처럼 감격해서 아멘으로 받는 사람이 얼마나 되는가라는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다윗처럼 건강한 자존감과 건전한 이런 순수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축복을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축복하시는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 우리의 교회를 축복하시고 우리의 가정을 축복하시고 우리의 민족을 축복하시고 이 나라를 축복하시는 하나님으로 받아들여서 여러분들이 가는 곳마다 건전한 공동체, 긍정적인 공동체, 창조적인 공동체가 형성이 되는 축복의 역사가 넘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십자가의 구원은 오늘도 여전히 동일한 줄 믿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가 믿을진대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큰 사랑과 은혜를 찬양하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나 한 사람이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나의 존귀함을 발견하고 우리의 가정을 축복하시고 우리의 교회를 축복하시고 우리의 교회들이 세워지는 나라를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바로 깨달아 알아 이 어두움을 몰아내고 새롭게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다윗처럼 건설하고 세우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어려운 가운데 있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굳센 믿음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다윗에게 주신 귀한 말씀이 오늘 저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인 것을 깨닫고 아멘으로 받고 그 말씀이 우리 귀한 성도들의 삶 속에서도 저들의 가정 속에서도 그대로 이루어지는 축복으로 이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죄악 가운데도 구원하시고 오늘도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생명 되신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